제일 간단한 쭈꾸미 채비 영상입니다. 우선 도래를 그냥 핀도래예요. 도래를 묶어줍니다. 한 5번 정도 이렇게 하고 여기 틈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틈에다 놓고 이거 잡고 다시 여기 틈에다가 놓고 한 5번 정도 돌린 다음에 4번, 5번 정도 돌리면 돼요. 여기 쭉 하면 이렇게 매듭이 됐죠? 오, 낚시는 정성이에요. 이런 것들을 잘라주고 지저분한 거 잘라주면 됩니다. 그러고 여기에다가 여기 에기를 넣기 전에 봉돌을 먼저 넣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에기를 먼저 넣어야 돼요. 에기를 먼저 넣고 그러고 봉돌을 넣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에기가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게 여기 보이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게. 그리고 이게 에기가 반대로 되어 있으면 낚시를 하다 보면 이 핀이 열릴 수가 있어요. 열릴 수가 있는데 열리게 되면 이거는 핀이 열리잖아요. 쏙 빠져나가. 나중에 봉돌만 흔드는 건 봉돌은 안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핀이 열리더라도 에기가 안쪽에 있으면 빠져나가지를 않아요. 그리고 빠져나가면 바로 알아차립니다. 왜? 봉돌도 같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예, 그래서 안쪽으로 먼저 에기를 넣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낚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채비입니다. 기본 채비. 아시겠죠? 네, 요거 기본이 제일 잘 잡혀요. 네, 요거로 한 100마리 잡고 난 다음에 딴 거로 하는 거예요. 가지채비나 뭐나 이런 것들. 네? 아셨죠?